열, 열하나. 그 열하나가 러브예요. 러브라고 그랬잖아요. 러브. 사랑. 사랑이 열한 번째로 밀려나 버렸어요. 어. 이 맨 위가 뭐라고 그랬어요? 나이. 에이지, 나이. 그러니까 나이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. 나이는 남자 나이가 열 살 정도 많아야 돼. 여자가 열 살 정도 밑이 가야 돼. 왜냐면 여자가 시집가서 동갑내기 하면 죽으라고 고생해. 그러니까 경제를 조금 잡아놔면 남편이 바람 나버려. 여자 늙어버리고. 그래 그래요. 맞벌이 하면 한 이십 년 되면 여자 폭삭 늙잖아. 그런 남자는 그때 경제가 얼굴이 반질반질해져. 집도 생겼겠다. 그래 그때는 이제 외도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여자가 처음부터 시집가서 젊을 때 놀질 못하는 거지. 죽으라고 고생하는 거지. 직장만 한다 하면서. 근데 한 십 년 있으면은 대학 졸업했는데 남자는 회사 부장 정도. 이렇게 만나면 편안하게 살지. 근데 여 딸은 그런 것보다 같은 동갑내기라도 얼굴만 잘생기면 된다는 거야. 고생문이 활짝 열린 거지.
아이, 능력 있어요.
어, 능력 있어? 예, 그러니까 이 여자는 자립의지가 강해. 뭐 남자한테 가서 이 기생충처럼 붙어 살겠다 이게 아니야. 자기가 남자가 병신 같아도 살려낼 수가 있으니까 외모는 좀 반듯해야 되겠다 이거야. 응? 음, 상. 음. 그래서 여기 외모가 어디 있어요? 두 번째 뭐야? 뷰티풀. 세 번째가 성격. 네 번째가 지위, degree. 응? 다섯 번째가 돈, economy. 여섯 번째가 가문, 패밀리. 응? 그래 안 그래요? 그 다음에 H, health, 건강. 건강. 그리고 얼굴은 어디 있어요? 이 번, 이 번, 뷰티풀. 이 번에 외모를 중요시 따지는 거야. 그래서 이게 위에 있어, 위에. 그래가 점점, 점점 내려오다가 H, I, income, 월수입이 많아야 돼. 인컴. 그 다음에 주얼리, 보석이 많아야 돼. <laughs> 그 다음에 나, 그 다음에 키가 많아야 돼. 자동차부터 아파트 키, 뭐, 키가 많아야 돼. 그러면 러브가 나오는 거야. 열한 번째. 그러니까 사랑이 섣불리 안 나와야 돼. 요게 쫙 있을 때 애정이 나와야 되는데 사람들이 요거만 있으면 애정이 나와버려. 어, 그래, 그렇죠? 그죠? 그 여기 딸이 그런 케이스야. 뭐 얼굴만 마음에 들면 그냥 그걸로 끝이야. 그냥. 어쨌든 딸이 잘생겼으니까 그 외모도 반듯한 남자가 올 거야. 내가 그렇게 해드리면 되죠?
고맙습니다.
박수, 박수.
네.